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콜로라도 스프링스에 있는 한미감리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목사 김태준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팔월 이십일일 수요일 여러분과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네 갇힌 자들을 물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들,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스가랴서 구 장에서는 아직도 노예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데려오겠다는 그런 하나님의 의지가 아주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벨론에서 그 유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갔던 유대 사람들이 바벨론에서는 돌아왔는데 또 그 사이 여러 나라로 흩어져 있던 백성들이 또한 포로로 잡혀있던 곳들이 또 여러 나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십삼 절에 보면 특별히 헬라 자식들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헬라라는 그 히브리어는 야완이라는 말로 소아시아 남쪽에 있는 이오니아 지역을 이제 특별히 이야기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 야완이란 말이 먼 곳을 나타낼 때 이렇게 쓰여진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되는데요. 특별히 이사야서 육십육 장, 육십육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 나라 곧 다시스와 뿔과 활을 당기는 룻과 및 두발과 야완과 또 나의 명성을 듣지도 못하고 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로 보내니 라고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먼 곳을 그 표시하는 그런 지명 중에 하나로 야완이라는 이름이 나와 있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또한 이 지역은 당시 human trafficking, 인신매매가 성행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요엘서 삼 장 육 절에 보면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 사람들에 대한 심판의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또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팔아서 그들의 영토에서 멀리 떠나게 하였습니다. 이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 사람들이 이 잘못한 죄악이 뭐냐면 유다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을 헬라 사람들에게 이 노예로 그런 팔아서 멀리 가게 했다는 그런 그 이야기죠. 그와 같이 아직도 먼 곳에 갇혀 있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데 그들을 다시 데려오겠다는 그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오늘 본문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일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좀 섬뜩한 그런 표현들이 나오죠. 오늘 특별히 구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하면서 아주 그냥 피 비린내가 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술 취한 것 같이 피가 가득한 그 동이에서 피를 마시며 이러한 그 일이 일어난다는 것인데요. 즉 피바람이 분다는 이야기죠. 구원의 역사가 피비린내 나는 피바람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저희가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것은요, 이 현실은, 이 현실은 굉장히 냉혹하고 가혹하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그 탈북인 아, 선교를 요즘 좀 생각하고 있는데, 탈북인 한 사람을 구하는데 요즘 만불이 든다고 합니다. 중국으로 이렇게 도망 나온 탈북인들을 다시 제삼국으로 빼내고 또 그분들이 다시 아, 예수를 믿게 하고 양육시켜서 한국이나 미국으로 보내는 그 일에 만불이 드는데요. 그 만불의 대부분이 어디에 쓰지, 쓰여지냐면 탈북인들을 제 중국에서 제삼국으로 이 탈출시키는데 그때 그, 그 소위 말하는 브로커들한테 주는 돈이 그렇게 많이 든다고 합니다. 근데 브로커들이 누구냐면 마약을 밀매하는, 밀수입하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마약을 몰래 숨겨오는 그 루트가 또 이 탈북인들을 몰래 숨겨서 탈출시키는 아주, 아주 적합하다는 거죠. 그래서 한때 한국에서는 그래서 성도들이 이렇게 모은 거룩한 헌금을 마약 밀매하는 사람들한테 줄 수가 있겠느냐라는 그런 논쟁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참 하나님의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는 살리기 위해서는 또 그 돈이 또 그렇게 쓰여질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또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생명을 구하는 수술도 사실 피가 흥건한 칼부림이 아닙니까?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한 십자가도 이 피비린내 가득한 그런 섬뜩한, 그런 섬찍한 그런 형벌이었습니다. 저희들이 보혈을 얘기하는데 보혈이라고 해서 뭐 조금 덜 아프고 조금 아, 그 뭡니까 덜 아, 덜 흐르고 또 피냄새가 안 나는 그런 게 보혈이 아니죠. 진짜 피비린내가 나는 그런 것이 십자가의 그 형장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양떼 같은 백성들을 구원하셔서 그들을 왕관의 보석같이 빛나게 하시려고 그러한 피비린내 나는 일을 하나님께서 감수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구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서 빛나리로다. 하나님의 백성들, 잡혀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금 왕관의 보석같이 그렇게 빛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피비린내 나는 전쟁을 치르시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께서 본인의 피 흘림을 통해서 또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고요. 오늘 십일 절 말씀은 성만찬을 떠올리게 하죠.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여기 언약의 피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겠다는 그 결단이 하나님께서 견고하시니 삶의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에 갇혀 있는 것 같이 느껴지는 여러분, 소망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 있죠. 십이 절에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갇혀 있으나 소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갑절이나 갚을 것이다 라고 오늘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했죠. 고린도후서 사 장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손길이, 그 구원의 능력이 저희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갇혀 있는 분들 소망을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시며 이끌어 주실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며 소망을 잃지 않고 소망을 품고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실 수 있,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소망을 품은 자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십니다. 오늘도 믿음 가운데 그 소망을 품고 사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저희를 위해 보혈 흘림을 마다치 않으신 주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저희들 소망을 잃지 않고 믿음 가운데 그 소망을 품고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 가운데 아직도 죄의 사슬 아래 사는 이들이 있습니까? 죽음의 두려움 가운데 갇혀 있는 이들이 있습니까? 경제적 어려움 가운데 갇혀 있는 이들, 육신의 연약함으로 갇혀 있듯이 사는 이들이 있습니까? 소망을 품게 하옵소서. 희망을 놓지 않고 믿음으로 소망을 품게 하사 왕관의 보석같이 빛나는 주님의 구원을 맛볼 수 있게 해주시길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힘찬 소망 가운데 또 오늘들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